평소 굽은 등이거나 거북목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굽은 곳이 시원하게 펴지고 얼굴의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청소되면서 더 젊어집니다. 꼬부랑 할머니, 꼬부랑 할아버지라는 말이 있듯이 굽은 등은 노화의 상징입니다. 등이 굽으면 round shoulder가 되고 자연스럽게 거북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굽은 등이나 거북목은 어깨와 등 쪽 통증뿐만 아니라 목과 겨드랑이 림프관의 변형을 가져와 얼굴 쪽 림프관 순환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. 결국 순환이 되지 않으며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자주 붓거나 피부가 빠르게 노화되면서 처짐과 주름을 만듭니다. 이 굽은 등만 펴줘도 아주 비싼 화장품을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굽은 등을 풀기 위해서 폼 롤러를 활용해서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데요. 물론 등 쪽 스트레칭이 도움이 되지만 잠깐 시원할 뿐입니다. 근본적으로 좋아지기 위해서는 강하게 당기고 있는 가슴 근육은 스트레칭하고 약해져 있는 등 근육은 강화시켜 주어야 합니다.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굽은등 풀기 운동을 통해서 굽은 등뿐만 아니라 얼굴의 림프액 순환도 원활하게 만들어 더 젊고 건강한 몸과 얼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리에 엎드려서 시작합니다. 발가락은 세워주고 아랫배는 바닥에 붙여줍니다. 그리고 양팔은 사십오 도 아래쪽으로 쭉 뻗어주고 엄지손가락이 땅 방향을 향해 줍니다. 그리고 상체를 천천히 세워줍니다. 이때 고개도 자연스럽게 들어 목 앞쪽을 늘려줍니다. 상체를 세우는 것보다 어깨를 뒤쪽으로 당겨 견갑골이 맞닿는 느낌으로 최대한 당겨주면 상체도 자연스럽게 들립니다. 양쪽 견갑골이 맞닿고 견갑골을 아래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취해줍니다. 삼 초간 멈추고 천천히 상체를 내려놓습니다. 이 동작을 세 번 반복합니다. 양팔을 아래쪽으로 최대한 뻗어주고 견갑골이 맞닿도록 하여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. 이때 가슴 쪽 근육이 스트레칭되고 등 쪽 근육이 강화되며 굽은 등이 바르게 펴집니다. 턱도 들어 올려주면 림프관도 흐름이 좋아집니다.
다음은 엎드린 자세에서 양쪽 팔꿈치를 구십 도로 접어주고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립니다. 이때 엄지손가락이 하늘 쪽 방향을 향합니다. 그 자세에서 견갑골이 맞닿는다는 느낌으로 양쪽 어깨를 당겨주면 자연스럽게 상체가 들어 올려집니다. 상체를 최대한 들어 올렸다면 호흡을 내쉬며 양쪽 팔꿈치를 등 쪽에 있는 갈비뼈 쪽으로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당겨줍니다. 최대한 당기고 삼 초간 버텼다가 천천히 힘을 풀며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세 번 반복해줍니다. 한 번 더 양쪽 팔꿈치를 구십 도로 접어주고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립니다. 그 자세에서 견갑골이 맞닿는다는 느낌으로 양쪽 어깨를 당겨주면 자연스럽게 상체가 들어 올려집니다. 상체를 최대한 들어 올렸다면 호흡을 내쉬며 양쪽 팔꿈치를 등 쪽에 있는 갈비뼈 부위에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당겨줍니다. 최대한 당기고 삼 초간 버텼다가 힘을 빼고 천천히 상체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실시합니다. 동작이 끝나면 잠시 엎드려서 등과 가슴 쪽의 느낌을 느껴봅니다. 가슴 쪽은 늘어나고 등 쪽은 탄탄하게 조여지는 느낌이 있으실 겁니다. 가슴 쪽은 시원하고 등 쪽은 탄탄해진 느낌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잘하신 겁니다. 매일 삼 분만 해주시면 굽은 등과 거북목이 펴지고 얼굴 쪽 림프순환도 잘 돼서 더 젊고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로워질 때까지 일지의 브레인티비가 함께하겠습니다. 내 몸은 내가 힐링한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